오늘 최강욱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최강욱 이야기는 다들 아시는 대로 그 지난 사월 이십육일에 있었던 법사위 온라인 회의에서 동료 의원인 김남국에게 성희롱 발언을 했다는 이야기죠. 뭐 딸딸이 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걸 지켜보던 보좌관들이 사과를 요구하고, 근데 거의 이 차 가해를 가하고 그러다가 윤리위로 넘어갔던 그런 사건입니다. 지금은 비대위원장도 아니지만 박지현이 윤리위에 회부한 이 일은 그대로 남아서 이 비대위가 과연 기능을 할 것인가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육 개월 당원권 정지라는 징계가 내려졌습니다. 징계 기간이라든가 방식에 대해서는 약간의 이견이 있었으나 만장일치로 내렸다. 일단 박지현 전 비대위원장의 얘기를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강욱의 거짓 발언, 은폐 시도, 이 차 가해 행위를 종합해봤을 때 무거운 처벌이라고 보기 어렵다. 근데 박지현이 여기서 딱 물러나는 게 아니라 이 검수완박을 패배 원인이라고 딱 진단을 합니다. 팬덤 정치에 기댄 의원들의 주도한 검수완박은 지방선거의 가장 큰 패인이었다. 게다가 이 중심에 처럼회가 있다. 처럼회는 당과 선거를 망친 책임을 인정하고 해체해야 한다. 말 한마디 한마디 버릴 말이 없습니다. 근데 고민정 정말 충격이죠. 이게 말을 애매하게 돌려서 말하는데 이렇게 명명백백한 성희롱 행위에 대해서 박지현을 까고 있어요. 본인 위치는 아무것도 아니고 일반 국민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얘기할 수 있지만 정치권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더 신중해라 라고 말하는데 무슨 얘기입니까? 박지현 닥쳐, 최강욱 화이팅이죠. 그러면서 디귿이었는지 지읒이었는지가 가장 논란의 소지가 있는데 나는 뭐 그거 잘 모르니까 윤리위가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알게. 아니 일단 다 떠나서 지금 이 논란이 달달이와 잘자리 논란이었습니까? 고민정 의원? 딸딸이와 짤짤이 논란이죠. 그거 몰라요? 아나운서 했던 사람이? 어떻게 여성 의원이 이런 무지막지한 성희롱 케이스에 대해서 남성 편을 들고 권력 편을 들고 그럴 수가 있나요? 이 박지현에게 잔소리를 하고 싶고 최강욱 응원을 하고 싶던가요? 자, 그래서 어제 오늘 개딸들이 게시판에서 난리가 났는데요. 개딸들이 난리를 피우는 논리는 뭐냐면은, 아니 피해자인 김남국은 가만히 있는데 왜 남들이 난리야? 이 얘기가 계속해서 지금 단계를 뒤엎고 있는 상황인데요. 사실은요, 윤리위에서 김남국을 피해자로 특정한 바가 없습니다. 김회재 위원장이 한 멘트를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이 중징계 결정을 한 이유는 온라인 회의에서 여성 보좌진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희롱성 부적정 발언을 한 점이다. 자, 김남국이 등장하는 게 아니에요. 징계 사유 자체가 여성 보좌관들이 수치스러웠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이걸 해명하는 과정에서 계속 부인을 했고 피해자들에게 심적 고통을 줬다. 바보 취급한 거죠. 역시 김남국 등장하지 않습니다. 징계 사유에 김남국이 등장하지 않아요. 세 번째, 이 사건으로 당 내외 파장이 컸다. 비대위에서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하여 중앙당 윤리심판원에 직권조사를 요청했다. 한마디로 박지현이 다 했네. 박지현이 비대위원장 시절에 직접 윤리심판원에 직권조사를 요청했기 때문에 가볍게 대할 수가 없다. 박지현이 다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직도 개딸들은 게시판에서 똑같은 소리 하겠죠. 김남국은 가만히 있는데 왜 다들 난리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항목인 피해자들에게 심적 고통을 계속해서 줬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박지현도 이걸 강조했죠. 최강욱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보좌진들이 나를 음해하는 이유는 개혁성이 부족하기 때문이야. 검수완박을 반대하기 위해서 나를 음해하고 있는 거야. 거짓말하는 거야.
라고 한 겁니다. 아니 그 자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 발언을 들었는데, 똑똑하게 들었는데 그걸 문제 안 삼으면 그게 인간입니까? 잘못했다는 말을 하기는커녕 너희들은 개혁성이 부족해서 그런 거야. 너희들은 검수완박을 반대하는 거야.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충성심 없는 보좌관들은 믿을 수도 없고 하니까, 그리고 또 보안을 해쳤다? 법사위 회의에 보좌진들 들어오지 마. 이런 소리까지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보좌진들이 거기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가요? 가서 나왔던 발언들 요약하고 잡무를 처리하는 게 다 보좌진들의 일이 아닙니까? 근데 뭐 보좌진들을 배석도 못하게 해라? 이게 바로 이 차 가해고요. 보좌진을 바보로 만다는 느낌, 수치심을 주고 인격을 무시한 사건입니다. 이게 진짜 컸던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이제 재미있는 비하인드를 말씀을 드리는데, 이 최강욱 사건에서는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한 가지 핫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에스비에스에서 대박 특종을 냈는데요. 그 특종의 내용은 이겁니다. 최강욱이 또 다른 성희롱 발언을 했다.
최근 성희롱 논란이 불거진 최강욱 의원이 또 다른 성희롱성 발언을 했다는 추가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 내용은 강청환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민주당 최강욱 의원은 지난달 이십팔 일 당내 온라인 회의에서 동료 의원에게 성희롱성 발언을 했다는 지적을 받고 사과했습니다. 민주당은 당 윤리심판원에 직권조사를 명령했는데 이후 문제의 발언 외에도 최 의원이 또 다른 성희롱 발언을 했다는 추가 제보가 당 보좌진 협의회 등에 접수된 걸로 확인됐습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국회 법사위 회의 대기 중에 최 의원이 동료 의원들을 지칭하며 성적인 발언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당시 현장에는 다른 의원들과 여성 보좌진, 당직자도 있었던 걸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최강욱 의원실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가 원래 진짜 대박 특종을 잡았었습니다. 근데 차마 그 특종을 못 내고 저렇게 애매한 표현을 한 것이죠. 자, 에스비에스가 원래 터뜨렸던 제보 내용은요. 땡땡땡 의원과 땡땡땡 의원은 살을 부비며 비명을 지르는 사이다. 요거였어요, 원래. 여기서 땡땡땡 의원과 땡땡땡 의원은 누구일까요? 둘 다 여러분이 아주 잘 아는 의원들입니다. 뭐 농담이랍시고 한 얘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정말 수위가 어마어마하죠. 요게 이제 어떤 상황인지 좀 설명을 드리면요. 그 의원들이 뭐 어디선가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이 조땡땡 의원은 저쪽 멀리 떨어져 있고요. 옆에 이제 최강욱과 김땡땡 그리고 다른 여성 의원이 있고, 그리고 또 보좌진들이 있는 그런 자리에서 바로 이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한 겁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들었던 한 보좌진이 민보협에 이 사실을 제보를 한 것이죠. 그래서 민보협도 이것이 사실이냐 확실하게 해명하라 라고 하면서 질의서를 써서 공개적으로 답변을 하기 바란다 라고 언론에 바로 빵 터뜨리기 전에 최강욱 의원실로 보냈는데요. 최강욱이 이걸 일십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벌어진 일이 바로 민보협이 이런 제보를 들었고 질의서를 보냈다는 사실을 에스비에스에서 알아낸 것이죠. 그래서 확인차 최강욱 실에 전화를 한 겁니다. 물론 부정했습니다. 부정했기 때문에 약간 그 불발이 된 것이고 애매하게 뭐 형적인 말을 했다고 넘어간 것인데, 자, 그렇다면 윤가피는 이걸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이게 바로 오늘의 킬링 포인트입니다. 이 발언이 알려진 계기는 바로 범인이 최강욱이었던 것입니다. 자, 에스비에스 기자는 먼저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를 걸었고 최강욱 비서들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사실 여기서 이제 끝날 수 있는 뉴스였고, 그래서 매가리 없는 뉴스가 나갔는데 최강욱이 이 사실을 알고 스스로 이제 페북에 올린 거죠. 악의가 느껴지는 날조다 라면서 이런 이런 질문을 나한테 했더라고. 그거 다 악의를 가진 날조 아니야? 라고 했기 때문에 이 문장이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번 재미를 봤으니 계속해서 이참에 숨통을 끊겠다는 뜻인가? 도저히 인날 수 없는 상황으로 나를 몰아간다. 용서할 수 없다. 당당하고 단호하게 임하겠다. 그런데 사실 최강욱이 이걸 안 깠으면은 그냥 넘어가는 일인데 너무나 유명한 말이 된 것이죠. 그럼 최강욱은 왜 그랬을까? 제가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말이죠. 에스비에스에서 깔 줄 알고 한마디로 물타기를 하기 위해서 본인이 그 문장을 깠는데 막상 에스비에스는 안 깠어. 그래서 이렇게 유명해진 것이고요. 윤리위에서 이런 결정을 내렸을 때는 이런 부분까지 다 감안이 된 것입니다. 이상으로요. 오늘 야당 리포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가피였습니다. 고맙습니다.